KTV 제공, 서울는 연합뉴스, 이정현 기자는 KTV 국민방송, 원장 성경환, 은 오는 20, 26일 금강산에 서 이뤄지는 제21차 남북이산가족 상봉 행사를 TV와 SNS를 통해 특별 생방송으로 전한다고 16일 밝혔다. 방송은 20일 오전 8시 20분, 오후 4시, 22일 오후 1시, 24일 오전 8시 20분, 오후 4시, 25일 오후 1시, 26일 오후 1시에 볼 수 있다. 또 TV뿐만 아니라 페이스북, 유튜브, 트위터, 네이버 TV 등 KTV SNS 채널을 통해서도 방송된다. 방송은 이지연 아나운서, 유용화 한국외대 초빙교수, 김만흠 한국정치아카데미 원장 등이 진행한다. 또 신구섭 남북이산가족협의회 대표, 최은범 1천만 이산가족위원회 고문, 김용현 동국대 북한학과 교수, 홍현익 세종연구소 외교연구실장 등이 출연해 시청자 이해를 돕는다. 남북 이산가족 첫 상봉은 1985년 9월이었고 이번 만남은 지난 2015년 10월 이후 3년 만에 이뤄진다. 최종 상봉 대상자는 남측에서 93명, 북측에서 88명이다. 남측 연령대를 보면 80세 이상이 46명, 90세 이상이 35명 등 80대 이상 고령자가 87%를 차지한다. 남측에서 최종 대상자로 선정된 이산가족이 먼저 20, 22일 제북 가족과 만나고 이틀 후인 24, 26일에 북측에서 최종 상봉자로 선정된 가족이 제남 가족과 상봉한다. 성경환 KTV 원장은 68년 이산의 한을 푸는 감동의 현장을 TV와 모바일로 국민과 생생하게 공유함으로써 남북 화해와 통일의 의지를 다지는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한다. 고 말했다. lisa@yna.co.kr 2018년 8월 16일 9시 28분 송고.